오늘은 이제 제조간접비 배부에 대해서 여러분들 182페이지 거 진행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26번 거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은 어떤 거냐? 여러분들 계산하는 방법이 어떤 거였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한글 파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저께 드렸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없더라도 보셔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자, 한글 파일에 제가 이제 요것도 약속을 좀 여러분들 계산을 해야 됩니다. 원래는 이 약속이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감가상각비 했었었죠. 그렇죠? 감가상각비 이런 거예요. 말하자면 이런 거죠. 어떤 거를 얘기하는 거냐? 여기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보험료 120만 원에 1년치 보험료를 냈어. 1년치. 알겠습니까? 1년치 보험료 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20만 원 내겠지. 한 달에 10만 원씩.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3개월치를 뽑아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3개월치. 그러면 거기다 놓고 곱하기 어떻게 되겠습니까? 곱하기 몇 분의 몇이 되겠죠? 12분의 3이 되겠죠? 12분의 3을 해줘서 이런 식으로 해줘서 30만 원의 금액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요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한 하나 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자면 어떤 거냐면 내가 만약에 이익이 100만 원이 생겼어. 이익이 100만 원이 생겼어. 이익이 100만 원 생겼어요. 그런데 여기 이익이 100만 원 생겼어요. 잘 보셔야 돼요. 이익이 100만 원 생겼어요. 그런데 이 100만 원에서 100만 원을 우리가 A하고 B한테, A라는 주주하고 그 다음에 B라는 주주하고, 됐습니까? B라는 주주에게 여러분들 배당을 해줘야 되는데 A한테 A 주주가 투자한 금액은 얼마냐? 500만 원이라고 보자. 500만 원이고 B 주주는 얼마 냈냐? 300만 원을 투자했다고 보자. 그 다음에 C 주주는 얼마? 200만 원을 투자했다고 봅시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떤 투자가 이익 100만 원이 생겼는데 우리가 A는 우리가 500만 원 투자했고요. 알겠습니까? B 주주는 300만 원 투자했고요. C 주주는 200만 원 투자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배당하겠습니까? 이거는요. 여러분들 그럼 이거 별거 아니겠습니까? 50만 원이고 여기는 또 얼마야? 50만 원이고 여기는 또 얼마입니까? 30만 원이고 이렇게 해서 또 얼마예요? 20만 원 주면 되지 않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여기까지.
100만 원을 배부할 때 이렇게 하면 맞아요? 틀려? 여러분들? 네? 금액은 맞죠? 왜? 100만 원을 왜 100만 원을 막 500만 원 투자한 사람은 500만 원, 50만 원 줘야 되고 3만 원 30만 원 투자하고 막 200만 원 투자한 사람은 200만 원 줘야 되잖아요. 20만 원 줘야 되잖아. 요 금액이 맞죠? 요거 맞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100만 원을 이렇게 투자하는 것이 이 금액을 어떻게 결정해서 어떻게 답이 나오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다시 보자면 여기서 그러면 이 A한테 나올 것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A한테는요. A한테는 A 주주에게 여러분 A한테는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A는요 어떤 식으로 나갑니까? 이익금 얼마? 이익금 100만 원 곱하기 몇 분의 몇 되겠습니까? 요거는요. 몇 분의 몇 되겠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거랑 마찬가지야. 내가 한 번만 딱 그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오셔야 돼요. 여기서 박스. 자, 박스 한번 볼 테니까 여기서 박스가 하나, 둘. 자, 만약에 요것이 A 주자고 요거 100만 원이다. 이거 합칠게요. 요게 100만 원이야. 여기 100만 원 이쪽에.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고 100만 원. 요건 지금 A 거예요. 합칠게요. 합치기. 자, 그래서 여기는 A 거. A 거예요. 지금 A 거 얘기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A 거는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얘기한 겁니다. 자, A 건 이렇게 됐어요. 100만 원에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되겠어요? 여기다 곱하기 컨트롤 C 곱하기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는요. 몇 분의 몇이 되겠습니까? 전체 얼마, 전체 A, B, C 주주의 합침이 전체 투자 금액이 얼마예요? 1000만 원이죠. 그렇죠? 그래서 1000만 분의 A 주주 거 얼마? A 거 얼마? A 거 얼마? 500만 원. 이걸로 우리가 나눠줘야지 금액이 얼마 나오겠습니까? 여기서 금액이 얼마 나오겠어요?
계산하니까 A 거라니까 50만 원 나오는 거죠? 이 금액을 산출할 줄 아셔야 돼요. 이 금액을 산출할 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A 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거는 내가 지울게요. 지우기. 오늘 이제 계속 오늘 하루 종일 이거예요. 오늘 하루 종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쁘게 해준다고 하면 모두 없애기 할게요. 선 없음에서 설정해 놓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이루어지는데 여기만 제가 여기다가 선을 올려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A한테 간 것이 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A가. 그러면 B한테 우리 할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아요. 복사 그대로 할게요. 우리가 그것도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B의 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B는요. B는 어떻게 돼요? B는 100만원 곱하기 1000만원 곱하기 1000만 분의 얼마 되겠습니까? 300만원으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B 거로 해줘야 돼. B 거. 그렇죠? 그래야 30만원이 나오죠. 또한 C 것도 마찬가지죠. C 것도 마찬가지야. C도 마찬가지로 C도 우리가 1000만 분 똑같죠. 1000만 분에 곱하기 요것도 뭡니까? C 거로. C 거에서 얼마입니까? 200만원 투자했죠. 200만원 C한테 배분해주면 요것도 20만원 나오겠죠. 오늘 이 원리로 계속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이익이 100만원이 우리가 제조간접비라고 바뀔 거야. 그 제조간접비를 배부하는 방법이 다르단 말이야. 지금 내가 이익금을 배부한 거 아니야. 그렇죠? 이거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 1000만 원은 뭐가 되겠어? 총 뭐야, 우리가 A, B, C 주주들의 총 합계 금액을 얘기하는 거죠? 투자 금액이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이익이라는 말이 제가 이제 뭐라고 얘기할 거냐? 이익이라는 말이 제조 간접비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제조 간접비. 제조 간접비라고 얘기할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 제조 간접비를 어떻게 배부하냐? 지금 내가 이익금을 배부했잖아요. 그렇죠? 이제 앞으로 내가 이제 문제 오늘 지금부터 수업할 때는 제조 간접비는 얼마인가? 제조 간접비를 어떻게 배부를 우리가 지금 투자를 많이 한 사람한테 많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이 배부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이런 원리로 여러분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어? 이해 안 가셨나?
자, 이해 가셨습니까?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수업에 들어갈 테니까 잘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옆에 여러분들 거는 좀 참고로 보시고요. 자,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고 26번 거 보겠습니다. 하서공업사의 다음 자료에 의하여 A 제품의 제조간접비 배부액을 무슨 법? 직접 재료비법으로 계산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직접 재료비법이라고 그랬어. 우리가 제조간접비, 제조간접원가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 제조간접비 우리가 배부액을 우리가 어떻게, 제조간접비가 뭐야? 간접재료비 플러스 간접노무비 플러스 간접재료비죠. 그렇죠? 그것을 우리가 직접 재료비법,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법, 그 다음에 직접 원가법 또 하는 건데 지금 우리는 직접 재료비법만 하는 거야. 그러면 이 문제상에서 직접 노무비가 나와도 신경 쓸 게 없어. 그냥 직접 재료비법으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제조간접비, 간접원가를, 제조간접비를 직접 재료비법으로 우리가 배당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걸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것은 우리가 이해하시는 것이, 자, 먼저 직접 재료비법, 제조간접비가 얼마 나왔어요? 24만원 나왔죠? 그렇죠? 24만원 나왔는데 직접 재료비 총액은 얼마? 80만원 나왔어요. 그렇죠? 그 80만원은 A 재료비는 50만원 나왔고 B 재료는 30만원 나왔어요. 그렇죠? 요거를 그대로 제가 여기다가 대입을 시키겠습니다. 여기다가 대입을 시킬게요. 자, 그러면 그대로 내가 이걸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대입을 시킬게요. 여기다가. 자, 그러면 우리 24번 거는요. 24번 거는 이렇게 쓸게요. 24번은 어떻게 배부하는 거야? 제조간접비가 얼마 나왔어? 24만원 나왔죠? 여기서 24만원. 24만원 곱하기, 그렇죠? 총 우리가 A께 얼마 나왔어? A 거 50만원, B 거 30만원. 이건 A, B밖에 없죠? 그러면 80만원이네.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80만원으로 바꾸는 거야. 80만원. 80만원으로 바꾸셔서 80만, 이게 총이야, 총. 알겠습니까? 직접 재료비 총액이야. 그렇죠? 왜? A, B, C가 있으면 3개 더 하면 되는데 A, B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80만원 분의 어디 거야? A 거예요? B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게 A 거라고 있죠? A 거에 직접 재료비가 얼마 나왔어? 그렇죠. 50만원. 계산해볼까? 얼마인가? 그럼 요거 계산할 때는 어떻게 돼? 계산기 갖고 두들길 때는 24만원 곱하기 50만원. 그렇죠? 그 다음에 나누기 80만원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럼 이건 네 거로 좀 빠르게 한다면 어떻게 돼? 24만원 곱하기 8분의 5? 오케이. 왜? 다섯 개 약분하니까. 그렇죠? 그럼 24만원 곱하기 8분의 5나 마찬가지죠? 이해가셨어요? 이게 80만 분의 50만이라고 내가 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뭐 헷갈리지 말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분하는 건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하는 게 낫잖아. 그죠? 어렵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124만원 곱하기 5 해주니까 얼마야?
15만.
12만원. 그렇지? 15만원 나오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나눠줘서 여기는 얼마? 15만원이 나오네요. 나오나요? 나오셨죠? 아, 이런 식으로 24번은 이렇게 가시는 거야. 이해들 가셨나? 우리 비대면님들 오늘 내가 설명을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말고. 도영씨는 아마 합격하실 거야. 그래요. 자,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야. 또 밑에 것도 27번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27번 거. 옆에 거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나온 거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한 것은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다 그대로 그냥 풀어준 거야. 알겠죠? 몇 분의가 안 돼가지고 그냥 곱하기 나누기를 다 한 거야. 똑같은 거야. 아시겠죠? 그런 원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 27번 거 보겠습니다. 27번 거. 27번 거 볼게요. 다시 또 보겠습니다. 27번 거. 자, 27번은 어떻게 돼요? 요것도 27번 그대로 또 복사할게요. 20 몇 번? 25번 거. 아, 20, 아, 이게 20, 아, 이게 20, 이거 26번이구나. 그죠? 요거 27번이고요. 그렇죠? 오케이? 자, 27번 거 볼게요. 요건 직접 노무비법으로 하래요. 문제상에서 직접 재료비가 나와도 필요 없어. 왜? 여기는 직접 노무비법으로 우리가 제조간접비를, 간접원가를 배부하는 거란 말이야. 왜냐면 제조간접비 배부하는 그 이유는 내가 너무 이제 계산에 너무 신경 썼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공통원가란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제조간접비 배부를 우리가 어떻게 배부하는 방식으로 원가 배분의 기준이 있었죠? 그래서 어저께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신발, 뭐, 고무신, 신발, 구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과관계 기준, 그 다음에 수혜 기준, 부담 능력의 기준으로서 공정하고 공평하게 우리가 배부하는 방법을 공통원가를 그렇게 배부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그 공통원가를 배부하는데 그 배부하는 방법이 이렇게 직접 재료비법이 있고 그다음에 직접 노무비법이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27번도 우리 제조간접비 총액이 얼마 나왔어? 52만원 곱하기 무조건 제조간접비 배부지 간접원가 배부지 절대 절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배부하는 게 없어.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흐름이 요 제조간접 배부비가 어떤 거였냐면 182페이지죠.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150페이지인가? 요거 이걸 잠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지금 계산하는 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만 왜 배부하는지 여기서 볼게요. 이 간접재료비, 간접노후비, 간접제조경비 있죠. 그렇죠? 이것이 지금 제조간접비야. 이 제조간접비를 배부하는데 원래 이게 다 묶어갔잖아. 그렇죠? 나는 다 배부했다는 가정에서 요걸 그냥 이렇게 다 묶어놓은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제조간접비 배부를 어떻게 하냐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이 배부를 이쪽으로 넘겨주긴 넘겨주는데 이쪽으로 넘겨주긴 넘겨주는데 원래 배부하는 방법이 원가 배분의 기준으로서 내가 얘기했죠? 인과관계 기준, 수혜 기준, 부담 능력의 기준, 공정하고 공평하게 우리가 배부하는 기준으로서 배부해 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그래서 제조간접비가 일로 다 들어온 거 나중에. 근데 여기는 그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물건에 대해서 특성이 있어야 돼요. 특성이 없으면 못하는 거야. 우리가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 우유회사야. 우유회사인데 후유선주법은 돼, 안 돼? 안 되죠. 선입선출법 하듯이 거기에 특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시험 문제가 안 나오지만 원가 배분의 기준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온다는 것은 뭡니까? 특정 제품이 아니고 원가 배분의 기준에서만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 이 제조간접비 배부를 어떻게 배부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달라지는데, 그 배부하는 방법이 요 지금 제조간접비를 어디로 재공품 T자로 보낼 때 배부하는 방법이야. 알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제조간접비 배부하는 방법이 그런 방법인데 우리는 그냥 다 금액을 다 산출해서 다 합쳐서 여기 요쪽 요 금액을 요쪽 금액으로 다 올려준 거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배부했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원가의 흐름을 배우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182페이지라고 그랬죠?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180 몇 페이지죠?
182,
6?
82,
182? 없는데?
82.
82. 눈도 안 좋아졌어. 자, 180페이지 다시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배부하는 방법을 제가 지금 하겠습니다. 27번 거 다시 배부할게요. 자, 그래서 27번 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52만원 곱하기, 그렇죠? 우리가 직접 노후비 총액이 얼마나? 40만원 나왔죠? 근데 A밖에 안 나왔잖아. 그렇죠? 아, 상관없지. A, B, C가 총액이 40만원인지 뭔지 모르지만 총액이 나오면 다 끝난 거야. 알겠습니까? 우리가 26번은 A, B를 합친 게 위에 총액이 나왔지만은 우연찮게 나왔지만 아, 총액이 나오면 다 끝나는 거야. A만 나오든 B만 나오든 여기선 A의 제조간접비 배부액을 직접 노후부로 계산했으니까 그대로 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40만원. 그 다음에 얼마? B께 얼마, A께 얼마야? 15만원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가서 되겠죠? 자, 그래서 52만원 곱하기 40만 분의 15만원이야. 그렇죠? 니꼬로 우리가 공 4개씩 지우니까 52만원 곱하기 40분의 15가 되겠죠. 그렇죠? 자, 계산한 결과가 얼마 나왔어요? 여러분들?
얼마 나왔어? 난 몰라요. 19만 5천 원? 아, 답은 19만 5천 원. 이렇게 나온 거죠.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이 계산해야 돼요. 이건 주관식이야. 알겠습니까? 19만 5천 원 이렇게 문제가 된 겁니다. 자, 28번 거 보겠습니다. 28번 거. 자, 28번은요. 여러분들이 26번과 27번을 합쳐놓은 거야. 이해가십니까? 우리 공식 외웠었죠? 직접 원가법, 직접 원가는 뭐가 되겠죠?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걸 합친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기다 본다고 하면, 자, 28번 거 볼게요. 28번 거. 요거는 뭡니까? 제조간접비 총액이 얼마 나왔어? 60만원 나왔죠? 자, 60만원에서, 그렇죠? 60만원 곱하기, 그렇죠? 됐나요? 자, 60만원 곱하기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는 무슨 원가법이야? 직접 원가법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직접 원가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것은 직접 재료비. 직접 재료비. 그렇죠? 직접 재료비. 직접 재료비 플러스 뭐가 되겠습니까? 직접 노무비로 계산해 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계산한 게 직접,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나온 것이죠. 그렇죠? 여기는 총이야, 총. 총, 즉, 총 집계 재료, 아, 총, 직접 재료비, 총 직접 노무비야. 자, 그래서 여기에는 A께 얼마 나왔습니까? A께 재료비가 얼마 나왔어요? A 재료비가 얼마 나왔습니까? 직접 재료비 얼마? 50만 원이요? 자, 그럼 요건 A 직접 재료비가 이렇게, 공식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요건 그대로 A께 얼마예요? 여기는 50만 원. 금액으로 바꿀게요. 50만 원. 직접 노무비는요? A 거 30만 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겠네요. 그렇죠? 됐나요? 자, 이렇게 계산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린다고 하면 60만원 곱하기 총 직접 재료비가 얼마 나왔습니까? 합쳐서 200만원이죠. 그렇죠? 그렇죠? 직접 원가법이니까. 그렇죠? 200만원 곱하기 얼마? 50 플러스 30이니까 얼마? A 거 직접 원가가 얼마입니까? 그렇죠. 80만원이죠. 이해가십니까? 요 직접 원가야. 알겠습니까? 이렇게 계산한 것이 얼마 나오겠어요? 계산하니까 24만원이 나오네요.
나오나요? 이렇게 됐어요? 다시 말해서 26번, 27번을 합친 게 28번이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직접 원가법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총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를 다 더한 것이 이것이 직접 원가란 말이에요. 그렇죠? 직접 원가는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라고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해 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습니까? 자, 그래서 옆에 잠깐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자면 28번 정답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15만원 나왔나? 그래서? 계산한 게?
23.
내가 계산 잘못했나? 아, 24만원 나왔죠?
네.
그렇죠? 자, 24만원 나왔는데 여기서 원하는 게 뭐예요? 24만원 나왔는데 여기에서 뭘 원하고 있어요?
배부액과
그렇지. 제조 원가를 물어보고 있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 제조 원가 공식이 어떻게 돼요? 직접 원가 플러스 간접 원가죠? 그 간접 원가가 제조 간접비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A 거니까 A 거 얼마 제조 간접, 뭐 우리가 지금 우리가 얼마 한 거야? A 거 직접 재료비 얼마 나왔어? 50만 원. A의 직접 노무비 얼마 나왔어? 30만 원. 그러면 여기까지는 A 거 직접 원가에다가, 그렇죠? 여기다 24만 원 제조 간접비 더하니까 104만 원이 제조 원가가 되는 거죠. 뭔지 알겠습니까? 이해갔어요? 제조 원가? 왜? 제조 원가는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 플러스 제조 간접비니까. 원래는 제조 간접비가 간접 재료비 플러스 간접 노무비 플러스 간접 재료비인데 이게 뭉쳐서 나온단 말이야, 항상. 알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제조 원가는 뭐라고요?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 플러스 제조 간접비. 그렇죠? 그럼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요. 제조 원가가 104만 원이죠? 그러면 가공 원가는 얼마일까? 가공 원가는 얼마일까?
직접 재료비 뺀 거.
얼마? 가공 원가 얼마예요? 비대면들.
54.
가공 원가는 그렇죠. 54만 원이죠. 그렇죠? 왜? 직접 재료비를 뺀 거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제조원가에서 뭐만 빼면 가공원가야? 직접 재료비만 빼면 가공원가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주시는 겁니다. 26번, 27번, 28번 뭔지 알겠습니까? 이걸 해야 이따가 부분별 원가 계산도 합니다. 종합원가 계산도. 29번. 자, 29번 거 또 들어가겠습니다. 29번은 제주공업사의 다음 자료를 위하여 갑 제품의 제조간접비를, 제조간접 배부율을 어디로, 무슨 법으로? 직접 노동시간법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게 쉽게 가겠죠? 제조간접비 곱하기야 무조건. 제조간접비 200만원 곱하기, 무슨 얘기 알겠죠? 200만원 곱하기 총 노동시간이 몇 시간이야? 5000시간분의 2000시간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29번 거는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보셔서 한번 불러줄까요? 총 얼마 있었어? 29번은? 제조간접비 얼마 나왔지? 200만 원이야?
네.
그럼 200만 분의 얼마? 5,000시간 분의 몇 시간? 2,000시간이죠? 그렇죠? 계산해 준 것이 그래서 얼마 나왔어요? 80만 원? 이렇게 나왔나요? 자, 계산 이렇게 하시는 거야. 아, 총 시간분의 여러분들 5,000시간분의 우리가 2,000시간을 계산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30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실래요? 뒷장 넘기셔서 18번 거 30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30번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30번 어떻게 되겠습니까? 30번도 이런 식으로 30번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총 우리가 얼마 나왔어?
100,
100. 안 보여.
102,
100만원 나왔습니까? 자, 그러면 100만원 제조간접비 100만원 곱하기 얼마? 기계 작업 시간이 4,000시간분의 몇 시간?
4000, 1000.
그렇죠. 1200시간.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니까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30만원 나오죠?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배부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위에도 제가 여기 써놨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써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100만원 곱하기 4천만 분의 1200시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 주시는 거고요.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제조간접 배부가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31번 거 다음 거래를 분개하시오. 우리가 어저께 배운 것처럼 예정 배부와 실제 배부 얘기했었단 말이야. 그렇죠? 자, 예정 배부가 내가 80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 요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 이렇게. 자, 80만 원을 가정했을 때는 우리가 분개가 첫 번째가 어떻게 돼?
차변의 재공품 80만원, 대변의 제조간접비 80만원이 이루어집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80만원짜리를 내가 80만원 예상했는데 실제로 갔더니 3만원 더 썼잖아. 그렇지? 그 과소배부라고 그랬어요? 과대배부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과소배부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과소배부야. 왜? 80만원밖에 예상 안 했는데 거기 갔었더니 3만원 더 썼으니까 과소배부한 거죠. 그렇죠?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예정배부, 예정부가 80만원인데 실제 배부 75만원일 때는 요거는 과대배부라는 것을 알고 계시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과대배부. 자, 그래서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1번은 우리가 차변 재공품 80만원, 대변 제조간접비 80만원 예상했는데 우리가 실제로 제조간접비 써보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제조간접비가 83만원 썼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내용이 대변의 재료비 35만원, 노무비 23만원, 제조경비 25만원 이렇게 다 나갔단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왜 그러냐면 이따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원가를 해줄 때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제조간접비 지금 차이가 얼마 생겼어? 우리가 지금 차변의 제조간접비는 83만원 나왔고요. 그렇죠? 대변은 80만원 나왔잖아. 그렇지? 어느 쪽이 모자라? 제조간접비가 3만원 대변이 모자르죠? 그 3만원 맞춰줘야 없어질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3만원 대변에 제조간접비 3만원 분개해주고 나머지 그 차이가 3만원만큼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라는 계정 과목을 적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이거 계정 과목이야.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 3만원 이렇게 분개가 되겠죠. 만약에 밑에처럼 과대 배부가 되면 역분개가 돼버려요. 알겠습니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어디로 간다? 대변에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역순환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 주시는 거고, 자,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먼저 제조간접비 배부에 대해서.